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은 햇살이 좋아서 이렇게 창가로 아이들을 좀 빼봤습니다. 그리고 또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문도 열어봤는데, 아, 그랬더니 한 구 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 예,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도 이틀만 <laughs> 남았습니다. 아, 이제 이틀 후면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어, 여러분 사랑 많이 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어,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스노우엔젤 같은 경우는 아, 여기 그 젤처럼 굉장히 예뻐졌어요. 안 보는 사이에. 그리고 뿌리 활착도 잘해서 이렇게 창끝도 아주 발그스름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메치스 같죠. 그 홍민이라고 합니다. 꽃대도 올리고요. 이 안이 어, 따뜻해서 그런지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꽃대를 이렇게 올리네요. 재밌습니다. 이럴 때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문을 열어놨더니 십이 도입니다. 그리고 아까는 이십일 도였거든요. 구 도가 문을 열어놓은 것과 안 놓은 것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통풍은 좀 시켜야 되고, 이렇게 햇살이 좋고 낮에 온도가 올라갈 때는 좀 문을 열어서 통풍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스 에이지죠. 이 아이도 좀 물이 살짝 빠졌습니다. 아, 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러블리로즈. 예, 이제 좀 욕심이 납니다. <laughs> 조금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기네요. 가장 사랑했던 이십일 년도 국민다육이었고요. 에케문스톤도 아주 저렴했던 아이인데 예쁘죠? 생장점이 이제, 어, 분갈이 해준 거거든요. 이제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예, 많이 보여드려서 옆으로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모닝듀입니다. 실제로 보면 햇살 받아서 여기 로제트 끝이 빨갛고 발그스름한 게 예쁩니다. 저쪽에 특히 작은 자구들도 예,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햇빛이 새 비친 아이들의 모습이 좀 예쁘죠. 아무래도 베란다는 이제 들어오면 물이 많이 빠지는데, 아, 살짝 그렇습니다. 그리고 핑크 스텔라, 아, 치설송이죠. 말이 헛났습니다. 핑크, 어, 치설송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폴리스카이입니다. 폴리스카이인데 여기 이렇게 꽃대를 올렸습니다. 이 아이도 자구도 다부지게 달궈졌습니다. 이렇게 참 수월하게 예쁘게 잘 크는 아이가 폴리스카이입니다. 예, 그린로즈입니다. 이 아이도 참 수월하게 잘 성장하는 아이예요. 애먹이지 않고요. 색감이 이제 밑에 잎장만 조금 남았습니다.
예, 이 아이는 선인장 연구회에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라즈 아가입니다. 그런데 아, 색감도 좀 밑에 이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 녹색으로 올라오는 것도 굉장히 이쁘죠. 연두색이죠. 녹색이기보단요. 예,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는 제가 화분을 크게 쓰나 봅니다. 그리고 이 꽃대도 올라오죠, 여기도요. 근데 여기 좀 이 아이도 달궈주면 굉장히 예쁜데 화분을 좀 적게 쓰고 마사 비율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육 달래맘님께서는 구 대 일로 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본인 그 다육이는 굉장히 예쁘게 달궈진다고 생각하신다고 그렇게 말씀 주셨거든요. 한번 저도 따라쟁이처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레티지아입니다. 생장점이 아, 초록초록 올라오고 이제 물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합니다. 한창 예뻤었죠, 이 아이는요. 그리고, 어, 이 아이도 아까 라자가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이름은 샤이닝 펄이라고 합니다. 펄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고, 어, 살짝 금기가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펄이 있어서 좀 반짝반짝 빛납니다. 실제로 보면 여기 그 살균제 약흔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예, 로제트도 안에 생장점 부근에도 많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이렇게 아이들 성장하죠. 그리고 이 어세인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 블루엘프입니다. 밑에 이제 붉은색으로 굉장히 물이 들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나나후쿠미니고요. 색감이 예쁩니다. 꼭지점이 붉은색으로 아주 예쁘죠. 어, 그리고 크리스본입니다. 이 아이는. 근데 제가 밑에, 아, 이십 와트짜리 두 개의 엘이디 등, 일반 엘이디 등을 놨거든요. 그랬더니 색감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게, 어, 햇살이 남서향이라서 거의 한 세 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깊숙이 비치거든요. 베란다 안까지. 그 여파인지 아니면 엘이디 등을 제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한 일곱 시까지 틀어주거든요. 그래서 그 여파인지 색감이 좀 많이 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위에 있는 것도 근데 비슷한 걸 보면, 아, 자외선 때문에 그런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좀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로우도 예, 이렇게 그대로 빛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엘이디 등 지금 이십 와트짜리 양쪽에 두 개를 설치해 본 거거든요. 일반 엘이디 등을. 근데 온슬로우 같은 경우 이렇게 예쁘게 달궈진 걸 보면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여름에는 이렇게 안 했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번 더 사용해 봐야 될 것 같고, 아, 요 아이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아이도 꽃대 올라오죠. 그리고 요 아이도 빛감이 아까 크리스본이랑 좀 비슷하게 됐죠. 그래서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플로리디티입니다. 여기 꽃대 하나를 잘라줬는데 이게 꽃대인지 자구인지 아니면 철화로 엮이는 건지 꽃대 같기도 하죠. 저 위에 있는 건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스티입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예, 웃자람이 좀 덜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일반 엘이디 등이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긴 루신다라는 아이고 몸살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아, 좀 회생을 하네요. 생장점 부근으로 서서히 차올라오고 있고요. 에그림원이라고도 하죠. 홍령이라고도 하고요. 예, 챔피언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빛 다육에서 제가 데려왔던 아이고, 요거는 오랜만에 잎점 보여드립니다. 밑에는 붉은색으로 아, 조금 이제 색감이 남아있습니다. 예, 휴밀리스죠. 여전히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 친구는 대통다육에서 데리고 왔던 베시언 금입니다. 금기가 살짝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이 아이도 색감을 나중에 예쁘게 아주 만드는 아이입니다. 생장점 부근에 많이 차오릅니다. 이십사 도까지 올라가니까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바로 케라리엄, 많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아이죠. 올해 요 앞에 있는 자구도 예쁩니다. 뒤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아유 예쁘죠. 이 도태랑 보시겠어요, 여러분? 꽃대가 지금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 부근에 붉게 아주 연지곤지를 찍은 것처럼 굉장히 예쁩니다. 꽉 차 있죠. 아니, 예, 그리고 저 위에는 바로 알바 뷰티인데 같이 대통다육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베란다 겨울, 한겨울 이십일 도까지 올라간 아, 이 베란다 환경에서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것도 마커스입니다. 이름을 정확히 몰랐는데 어느 영상 보니까 마커스더라고요. 가끔 이름 모르는 아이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십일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 또 다시 여러분 뵙겠습니다. 누구라도 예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